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입니다. 오늘은 <laughs> 영천으로 나가다가 완전 투어를 해봅니다. 이번에는 그 자두밭에 왔는데 여기 추희 자두밭입니다. 예, 외삼촌이 여기 작년에 엄청 돈을 샀다고 해서 예, 여기 와봤습니다. 예, 씨알이 굵은 거는 굵고 조금 적은 거는 적은데 대체로 제가 다녀본 어, 자두밭 치고는 여기가 상당히 좋은 편은 맞습니다. 예, 도장지도 많이 뭐 그렇게 없는 편이고 알도 상태가 어, 노르스름하게 좋습니다. 예. 잎의 상태는 보니까 뭐 평균 이상은 되는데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닌, 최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농사 지면은 이것보다 더 잘해야 명함을 <laughs> 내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는 굵은 거는 아주 이렇게 이런 과들은 아주 좋습니다. 예. 여기가 뭐, 음, 혼자 하시는 건 아니고 두 분이 같이 협동으로 이렇게 하시는 데라고 들었는데요. 예. 나무 수령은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뭐 한 이십 년은 좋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집으로 가다가 여기가 좋다고 해서 음, 도로가 밭인데요. 예. 구경할 만한 것 같습니다. 예. 저처럼 뭐 다주지 형식은 아닌데 옛날 예, 수형인데 지금 또 이런 데서 돈을 산다니까 어, 한 나무에 뭐 돈을 엄청나게 살 것 같아요. 이런 데는 벌써 약간 색이 잡힙니다. 예. 영천이 청송보다는 조금 빠르니까 그런 면이 있긴 한데 어, 지금도 조금 더 파랗다면은 저 같으면은 예, 좋, 더 좋을 것 같다, 예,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예, 벌써 색이 자두가 뭐 익을 때 되면 노랗게 되고, 예, 끝이 끝쪽이가 요 끝쪽이 빨개집니다. 예. 음, 어, 지금 뭐 어른 주먹만큼은 크진 않은데 한 종이컵에 예, 얹어지면은 그 안 쏙 안 들어갈 정도 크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조금 확실히 이렇게 약간 드물게 다는 게 거리 상관이 한 뼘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되는 게 예, 좋을 것 같아요. 주렁주렁 다는 것보다는 저 위에 보면 이렇게 주렁주렁 다는 거는 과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요렇게 요런 것들도 이렇게 따내야 되죠. 요렇게 예, 되면 더 나은데 뭐 손이 그렇게까지 잘 돌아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요런, 요런 거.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자주 자주 들러서 구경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직 수확기까지는 멀었으니까. 예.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